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아, 오늘도 여기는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밤에는 영하 육 도였고요. 그렇습니다. 얼음이 끙끙 얼었습니다. 밖에는. 그 이제 이 안에서 키우고 있는 우리 어, 야생화들 사랑초랑 여러 종류를 오늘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음, 이거 보세요. 아이비 제라늄이 그때는 요거 하나 피었는데 요거 지금 이렇게 피었고 많이 피었고 꽃대로 이렇게 물고 있고 계속 여기도 계속 물고 있고, 아유 이게 참 기특하네요. 이 찌개는 이 아이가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니 아 너무 이쁘죠. 이쁘기도 하죠. 요렇게 이쁘기도 하고 음 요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이쁩니다. 긴기아난이 꽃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죠? 꽃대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요 밑에도 어, 요렇게 꽃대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거 많이 컸죠. 이렇게 이렇게 많이 컸어요. 많이 크고 이제 긴기아난이 이를 이맘때는 꽃대도 올라오고 새싹도 올라옵니다. 새싹하고 꽃대하고 헷갈리게 어, 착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이렇게 보세요. 이거는 뿌리가 옵니다. 뿌리가 뿌리가 나오는 거는 꽃대가 아니고 이 새싹이고요. 새싹이고, 예. 어, 꽃대는 이렇게 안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죠? 여기도 이제 이 꽃대는 뿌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아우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또 어, 봉지 씌워주세요. 봉지 빨리 꽃 보고 싶으면 봉지 씌워주세요. 이거는 봉지 저는 안 씌웠어요. 안 씌우고 그럼도 좀 이게 알비로, 이런 알비로를 제가 여기 얹었습니다. 이렇게 알비로를 여기는 뭐 숟갈 한 삼분의 일 정도 얹어주면 되겠네요. 예, 이런 비로, 이런 거, 이런 비로 이런 거 올려주시면 되고, 음, 이 꽃 필 때는 물도 자주 줘야 돼요. 지금 현재 물이 다 말라 있어요. 저면 관수 해주면 좋고, 한 번 줄 때 푹 줘야 돼요. 저면 관수로 한 번 줄 때 푹 줘야 됩니다. 저는 좀 이따 줄, 줘야 되겠네요. 예, 전문 관수로 찔끔찔끔 주면 안 돼요. 이런 건 찔끔찔끔 조금씩 조금씩 얹어주면 안 되고, 어, 저면 관수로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주세요. 그러면은 꽃이 잘 피겠죠. 내보다 더 뭐 여러분들 더 잘 아시는데요. 뭐 그죠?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터보치나요? 터보치나가 꽃이 이제 하나 지고 여기 꽃대가 이렇게 줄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줄줄이 캥캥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계속 이대로, 어, 이대로 계속 있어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인데, 예, 열한 시인데 약간 이렇게 이제 햇빛이 이쪽으로 있죠. 어, 여기는, 어, 이제 오전에 햇빛이 들어오는데, 요 탁자에는 들어오는데, 현재는 여기까지만 이제 들어오고요. 그쵸. 이제 향기가 약간 있어요. 처음에는 없는, 없었는데, 어, 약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창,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여기다가. <laughs> 여러분. <laughs> 여기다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걸어놓고, 이 향기가 조금 있고, 자세히 향기를 맡아봐야 알아요. 조금 있고, 요거는 향기가 말도 못해요. 얼마나 향기가 좋은지, 이거는 정말 향기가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꽃 두 달째 이러고 있잖아요. 이 두 달째. 다 정말로 이거 매력적입니다. 향기 좋고 꽃도 오래가고 이렇게 예쁘기도 하고 너무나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들고 이대로 나가서, 어, 세면장에서 이제 물을 듬뿍 줍니다. 미지근한 물로. 예, 그렇게 줍니다. 여긴 알비로 하나씩 이제 얹어 주는 거고요. 예, 안쪽으로 안 보입니다. 요 이끼 안으로 넣어 줬기 때문에, 어, 알비로를 주는 거고. 아이고, 이것 좀 여러분. <laughs> 이거는 우리 권사님 댁에서 주신 거 너무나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가지발 선인장이 완전 대세잖아요. 겨울에 꽃 피는 아이라서 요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죠. 분홍색이랑 같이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게 활짝 피었고 꽃도 꽃도 참 큽니다. 이 꽃이 되게 큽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아이고, 이것 좀 보세요. 예쁘죠? 몽탕 해갖고 앞에가 이렇게 예쁩니다. 이것도 얼마나 예쁜지 예쁜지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고 있고, 음, 여기 여러분 이렇게 두 개씩 꽃이 긴게 하나니 이렇게 두 개씩 꽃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올라오고 있, 있죠. 저는 이거는 미리 봉지를, 어, 한 달 씌워줬습니다. 한 달. 벌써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한 달 씌워줬습니다. 한 달 전에 이렇게 올라오면 많이 컸어요.
예, 여기 막 두 개씩 막 올라옵니다. 아우, 세상에. 여기는 막, 이 보세요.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올라오고 있는데, 어, 여기 지금 이 시기에 영양을 좀 많이 주고, 알비로, 알비로 주고, 액비도 주면 좋죠. 액비는 그냥 이거 뿌려주는 게 아니라 물에 타서 희석해서 주세요. 그 시중에 판매하는 그런 것도 참 좋겠죠. 그런 것도 섞어서, 섞어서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푹 담가 주세요. 저면 관수 시켜 주세요. 좀 꽃필 때는 십 일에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뭐, 뭐 저희 뭐 다, 음, 틀리겠지만은 저희는 여기 이제 거실이 늘 이십 도, 지금 이십 도거든. 거실이 이십 도이기 때문에 이십 도면은 이제 더운 편이죠. 그러니까 계속 이십 도가 유지되는데 이것들이 빨리빨리 마르더라고. 내가 안에서 키워보니까 밖에보다 실내가 더 빨리 말라요. 빨리 마르니까 실내에서 키우면, 음, 요, 이제 십 일에 한 번씩 꽃이, 꽃봉오리 완전히, 완전히 이제 올라와서, 어, 만개할 때까지 십 일에 한 번씩 물을 이제 저면관수 시켜 주시고, 어, 그 또 다 키우는 방식이 다르지만은 또 베란다에서는 그렇게 많이 덥지가 않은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이제 내 여기가 이제 이십 도이기 때문에 우리 거실이, 어, 그래서 저는 십 일에 한 번씩 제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오 일 되면 이게 좀 말라요. 밑에만 조금 이제 촉촉해 있고 말라요. 음, 답이 없어요. 물을 어떻게 해주세요? 며칠 만에 주세요 하는 답이 없습니다. 일단은 뭐 이게 이 아이를 보시고, 보시고 밑에 이렇게 만져봤을 때 물기가 없으면은 그때 주시면 됩니다. 답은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 보세요. 어, 엔젤 칼랑코에도 많이 꽃에 올라와서 지금 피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런 거는 많이 지금 이렇게 피기 직전이고 굉장히 예쁘죠. 어, 이런 것도 이렇게 저 보세요. 여기도 내가 물 준 지 오 일 됐는데 완전히 말랐습니다. 이거 완전히 말랐죠. 예, 완전히 말랐습니다. 이렇게 이런 걸 이제 보시고 촉촉하면은 안 주면 되고, 이렇게 빼짝 말라 있을 때는 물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말라 있을 때는. 그러니까 이 잎이 하잎이 떨어지잖아요. 저도 물을 자주 안 주는 편이거든요. 예, 물을 다육이도 그러고 물을 자주 안 주는 편인데, 음, 이렇게 되면 줄, 물을 줘야 됩니다. 요것도 베고니아도 물을 워낙에 안 주니까 여기 빼짝 다 말라갖고 이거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래. 그죠? <laughs> 이렇게 벌어지니까 물을 너무 안 주니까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물을 좀 듬뿍 줘야 되겠어요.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것도 저면 관수 시켜주면 좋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이제 피고 있고, 이것들도 다 이제 물을 줘야 됩니다. 다 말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빼짝 말랐습니다. 완전 안에가 다 말랐어요. 이런 것도 다 말랐고, 말라도 이렇게 꽃 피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 베고니아가. 예, 추위만, 어, 약하지 그늘에서도 이렇게 잘 크고, 어, 이제 이거는 이제 햇빛을 못 봐 놓으니까 좀 약한 이제 이렇게 색깔이 이런 이제 분홍색이 돼야 되는데 좀 약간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음, 그래도 뭐 햇빛 안 봐도 이렇게 잘 크니까. 요거는, 어, 발렌타인 자스민 지금 많이 회복돼서 이렇게 이제 꽃대도 좀 많이 올라오고 있고 좀 색상이 많이 돌아왔죠. 이렇게 좀, 예, 완전히 그린색이었는데, 어, 이렇게 이제 푸르르게 많이 돌아왔습니다. 어, 여기서 계속 이, 이것도 지자리, 여기가 지자리 이렇게 있는 아이고, 꽃은 될랑가 안 될랑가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비닐을 벗겨서, 어, 비닐을 벗겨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밑을 이제 흙 마르지 말으라고 요렇게 해놓은 거죠. 비닐 벗겨내고 흙 마르지 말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것도 이렇게 지금, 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저 꽃이, 어, 이게 이제 이게 이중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 색이, 이거, 이 색이, 이거는 그냥, 그냥 이 몬드단 색입니다. 이게, 이게 희한하게, 이거, 이거 다 똑같은 색인데, 이런 색, 원래 이런 색이었는데, 이게 이런 색이 하나 나오는 거예요. 원색이. 지금도 이 원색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저 어떤 색이 될런지 모르겠지만은, 작년에도 영상 그, 저 보시면, 이 색이, 이 색이 하나가 딱 있어요. 너무 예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해서, 어, 꽃을 좀 많이 피워주고 있죠. 음, 아유, 우리 집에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다 피우고 있으니 얼마나 내가 좋은지. 이렇고, 요 아이도 여러분, 어, 요 아이도 여름에 꽃 피워준 아이고, 여름 내 꽃을 피워준 아이잖아요. 이 아이가. 어, 여름 내 꽃을 피워주고, 이게 근상 올려갖고, 이렇게 좀 지금 이렇게 가득 피우고 있죠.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죠. 좀 많이 피웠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근상으로 이렇게 심으면 잎은 작아지고, 잎은 이렇게 작아지고, 이것도 잎이 큰 아이였는데 잎이 이렇게 작아지고 꽃이 풍성해집니다. 이렇게. 음, 꽃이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직도 이거 보세요. 분갈이 한 지가 제가 이거, 이거 보세요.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십일월 사일날 여기다가 근상으로 분갈이 해 올렸잖아요. 이렇게. 대부분 보면 이게 분갈이 후유증이 있는데, 분갈이 하시는 분들 보면 다 분갈이 후유증이 있더라고요. 척 처지면서 밑으로 퍼지면서 분갈이 후유증이 있는데, 이거는 분갈이 후유증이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죠? 얼마든지 지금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두세요. 따뜻하게 두시면 분갈이 후유증 없이 근상으로 올리도 이렇게, 어, 근상 올려도 이렇게 구근을, 구근을 이렇게 근상으로 올려도 너무나 잘 큽니다. 전혀 그거 없어요. 후유증 없어요. 이렇게, 음, 키워보세요. 너무 잘 큽니다. 너무 잘 큽니다. 그 다음에요, 여러분, 이게 세로노아 사랑초가 정말로 예쁩니다. 이것 좀 보세요.
향기도 있고, 향기도 있고, 이거 실내에서 이제 키우다가 꽃대가 너무 길게 나가길래 <laughs> 이렇게 길게 나가길래 밖에 뒀거든요. 이틀로 밖에 뒀더니 이제 꽃대는 안 나가고, 어, 이제 이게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꽃대가. 그때는 이렇게 길어도 딱 서가 있었는데 밖에 둬놓으니까 갑자기 햇빛에 두니까 이게 쭉 처져 갖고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내에다가 어제 넣었더니 또 조금 올라오긴 했습니다. 위로 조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제는 조금, 조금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 길면은 꽃대를 딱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뭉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뭉켜주면 되고, 꽃대 큰 거는 너무 뭐 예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커, 커서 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제 받쳐주면 되죠. 이렇게 어, 뭐 하나 받쳐주면 돼요. 그 너무너무 예쁩니다. 정말로 예쁩니다. 향기 있죠. 예, 향기 있죠. 예, 여러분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정말 꽃도 오래가고 여름에도 피워주고, 예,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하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제 해놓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음, 또 데리고 오셨다 하셨는데 좀 잘 키워보세요. 여기도 꽃대도 계속 올라오지 않나요? 계속 올라오고 정말로 정말로 이게 효녀입니다. 효녀 중에 효녀, 효녀입니다. <laughs> 초연초가, 어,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좀 빨리 회복이 안 돼서, 어, 실내에다가 이어놓은 지가 일주일 됐습니다. 어, 일주일 됐는데, 어, 이게 이제 서서히 회복이 되고 있고, 예, 예, 회복이 되고 있고, 많이 회복이 됐죠. 이것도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는 좀 이제 제가 가지치기 해주고, 어, 손을 봤습니다. 가지치기를 좀 많이 해줬어요. 여기 흔하게 많이 했습니다. 이쪽으로 가지치기를 많이 했고, 음, 여기는 풍성하게, 여전히 풍성하니 이렇게, 어, 꽃을 피워주고 있고, 이 정도 이래 있습니다. 그래도 얼마나 이 정도면 감사합니까? 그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초연초가 추위에 약합니다, 여러분. 어, 이거는 이렇게 실내에서 베란다에서는 키우면 참 좋겠습니다. 예, 베란다에서 키우면은 굉장히 예쁘겠죠. 이거는 실내에 들어오니까 화분이 안 예뻐요. 요거는 화분이 요렇게 예쁜데, 그죠? 이렇게 예쁜데 화분이 요거는 실내 들어오니까 이게 또 <laughs> 이게 모양이 나고 예쁘네요. 그죠? 이거 보세요. 딱 옆으로 쳐진 게, 어, 이건 이제 실내에서 예쁘고, 요거는 밖에서 예쁘고, 화분이 안 예쁘니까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쁜 아이들 실내에서도 요렇게 잘 크고 있고, 이거는 이제 엘이디 등이고 하나 있는데 이 불을 켜줘야 됩니다. 낮에도.
거실이 늘은 데는 두 개를 캐면 되고요. 두 개, 큰 거 두 개 캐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이거 꽃피는 역할을 꽃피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고 있고, 어, 엘이디 등 하나에서도 이렇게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햇빛이 오전에 세 시간밖에 안 들어오니까 종일 불 켜 놓으면 얼마든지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니까, 어, 그렇게 해서 키워보시라고, 음, 오늘, 어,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